당근 생각나니? 당근. I love you, you love me. 당근 당근 당근.
안녕하세요. 일산청솔학원 입시센터 김건우 부센터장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입시당근으로 찾아왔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요즘 뭐 동국대, 건국대, 경희대에서 교과학습 발달 사항을 위주로 평가를 한다라고 하는 이 학생부 반영 기조가 이제 늘어나고 있는데요. 올해는 그래서 한양대도 추가되어 있죠. 이 교과학습 발달 사항이라고 하는 거에 사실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이라는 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잘 알고 계신 세특이죠. 그럼 교과학습 발달 사항이 도대체 뭐냐? 성적을 포함한 모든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세특까지 포함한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다른 부분에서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여기서만 적용되는 것도 아니고요. 어, 공통적으로 적용되지만 우리가 놓치기 쉬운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를 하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주요 체크 포인트로 저는 다섯 가지를 선정했어요. 크게 계열 선택에 대한 부분, 이제 전공 선택이라고 불리는데 이제 전공보다는 계열 선택이라는 말로 이제 바뀌고 있고요. 그리고 학업 성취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나타내는 겁니다. 음, 일단 계열 선택이라고 하는 부분은 제가 지난 시간에 일 편에서 말씀드렸던 자신의 진로에 맞는 교과목을 선택하였는지에 대한 부분과 잘 알고 계시다시피 관심 분야, 흥미에 대해서 다양한 노력을 했는지에 대한 체험 부분을 이제 나타낼 수 있고요. 제가 빨간색으로 구분을 해놨죠. 여기 보시면 학업 성취에 대한 노력, 주도, 그리고 호기심이라는 게 있어요. 자, 학생부 종합 전형이라고 하는 건 어떠한 수치적인 평가인 정량평가가 아닌 정성평가예요. 그래서 이게 놓치기 쉬운 부분인데 그래서 제가 꼽아봤습니다. 어떤 성취를 위해서 노력을 했는가라고 하는 부분은 모든 교과에서 소홀한 부분이 없이 어, 특정 과목이 소외되는 거, 그러니까 본인이 하기 싫다고 해서 안 하고 조금 덜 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아니라 내가 약하고 부족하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다라고 하는 그런 소홀한 부분에 대한 부분도 저희가 종합전형에서 판단을 하고요. 어, 교과 수업에서 얼만큼 본인이 주도성 있게 있는지, 어, 어떤 활동이라고 하는 거가 사실 학교 선생님께서 그냥 내려주시는 단순히 어, 이런 걸 해봐라고 하는 수행평가 또는 단순 활동에서 어, 선생님께서 어떻게 적어주시냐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어, 본인이 그 안에서 노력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보이기도 해요. 하지만 그 이상의 학업을 위해서 자기가 얼만큼 나는 더 다른 아이들을 위해서 높이 올라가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지에 대한 이 주도성이라고 하는 것도 저희는 평가를 하고요. 마지막 이 부분이 조금 중요한데요. 지식을 확장한다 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자기가 공부를 하다 보니 이런 것들이 더 궁금해서 찾아봤다라던가, 또는 어, 저런 궁금증을 내가 가지고 있었는데 그거를 해소하기 위한 하나의 방안으로서 추가적인 조사를 이 과목에서 진행을 했다던가, 또는 다른 과목에서 했던 것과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활동들이 어, 연결이 돼서 융화가 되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는데요. 그런 노력을 했는지에 대한 부분, 저희가 소기심이라고 하는 부분을 본인이 잘 드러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과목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해당 과목에 대해서 얼만큼 자기가 주도성 있게 노력을 하였고 포기하는 과목 없는지 확실하게 체크를 했고, 그리고 그 안에서 그 활동을 통해서 자신의 지식이 확장되기 위해서 추가적인 노력 또는 어, 다른 확정하고 연결시키는 연결고리로서의 작용을 하였는지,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게 바로 이 교과학습 발달 사항에서 다른 부분에서 챙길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는 건 결론적으로는 기본적으로 해당 교과목에 대해서 본인이 소홀한 부분 없이 열심히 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과목에서 다 참여하라는 건 아니지만 선생님께서 내주신 과제나 기본적인 활동은 놓치지 않고 꼭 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과거에는 모든 걸 다 챙겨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러기에는 아이들이 힘들고 너무 어렵다라는 걸 이미 어, 대학교들도 알고 전문가들도 이미 알고 있어요. 하지만 특정 교과목에서 너무 소홀하지 않는지, 그리고 그거를 참여도가 선생님께서 적절한지, 그리고 내주신 과제에 대해서 본인이 노력하는지를 보여주면서 그런 활동들에서 쌓인 지식이 얼만큼 확장되는지를 보여주면 된다라고 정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이 어떻게 이제 표현되느냐? 두 가지, 이제 서울대학교하고 동국대학교의 이천이십오 년 학생부 위주 전형 가이드북이라고 하는 거에서 제가 일부를 발췌를 했어요. <clears throat> 일단 <clears throat> 서울대 내용을 보시면 앞에서 배워, 아, 말씀드렸던 딱 그 부분이에요. 수업 시간에 얼만큼 포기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참여했는지를 나타내느냐. 아까 말했던 소홀한 부분 없이 노력을 한다던가 자기가 주도를 한다라고 하는 부분. 스스로 배운 지식을 활용해본다. 그러니까 단순히 지식을 습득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써보는 연습도 해야 되고, 그러한 모든 활동들이 경험으로서 소중하게 생각하는데, 근데 그때 어려운 과제를 내주신다라고 했을 때 그걸 포기하지 않고 저기 보시면 더 심도 있는 지식을 쌓을 도전의 기회를, 학업적인 학업 태도를 기를 기회를, 그리고 자신의 실력으로 쌓을 기회로 삼으셔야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새로운 무언가에 본인이 도전하는 거에 대해서 무조건적인 성공을 바라진 않아요. 왜냐면 고등학생들이 가질 수 있는 지식, 그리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역량이라고 하는 것들은 사실 성인에 비해서 굉장히 낮다라고 하는 건 이미 대학교에서 알고 있습니다. 전문가들도 잘 알고 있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냥 단순히 지식을 배우고 그냥 쓰는 거가 아니라, 단순히 그냥 받아들이는 수용적인 태도로만이 아니라 어, 이게 틀리더라도 한 번쯤 이렇게 생각해보지 않을까라고 하는 걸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갖추세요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동국대학교에서는 세특에서 이런 부분이 적히라고 합니다. 자기주도적인 학습 과정과 관심 분야에 대해서 탐구 과정을 벌여줍니다. 그래서 수업 참여도, 성실성, 적극성, 성취도로서 다면 평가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수치적인 부분이 아니라 뭐 성취도가 A인데 삼 등급이 나오는 경우도 발생을 해요. 상위권 학교의 경우에. 그러니까 상위권 학교가 아니더라도 일부 학교에서 어, 상위권과 하위권 아이들이 극심하게 차이가 나는 경우에도 이런 경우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평가에서 적극적을 보이고 한다면, 그리고 교사가 자신이 한 활동에 대한 판단의 근거, 그러니까 교사의 시각이라고 되어 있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런 부분에서 나타난다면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기재입니다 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것이 단순히 학업 역량이 아니라 전공적 합성이 아니라 사회성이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자기가 이런 걸 생각한 이유가 어, 자기가 공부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점이 사회에서 발생을 했는데 그런 문제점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개선할 수 있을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부분이 확인할 수 있는 복합적인 영역이다 라고 해서 이때 다양한 역량이 드러난다 라고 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평가를 받는 거고, 그러한 평가 활동 통해서 우리는 학생의 다양한 독서 활동도 볼 수 있고 또는 관심도도 파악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독서 영역하고의 연결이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교과 활동 내에서 그 독서가, 아니, 그 도서가 자신이 생각한 교과목에 어울리는지, 그리고 그 교과 과목에서 필요한 부분을 포함하고 있다면 같이 연계해서 활동으로 기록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추가적으로 그러면은 이런 심화 탐구나 관심 분야에 대한 확장을 어떻게 하는지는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